안녕하세요. 시니어 아이티 강사 윤명희입니다. 네, 저는 올해 소원이 어, 선생님들 또 회원님들 어, 자유롭게 만났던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저희 소원이랍니다. 네, 회원님들도 다 제 마음과 같으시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아이티 봉사단 이미숙입니다. 선배님들 올해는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돼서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가 더욱더 활발한 활동하시는 한 해 되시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시니어 아이티 봉사단 김종숙입니다. 예, 올해도 좀 건강하고 어, 힘찬 한 해가 됐으면 하고요. 아, 회원님들 건강하시고 빨리 뵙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아이티 봉사단 정경혜입니다. 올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곧 빨리 뵙기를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어, 시니어 아이티 강사 강승희입니다. 어, 올해도 어, 항상 건강하시고 밝고 재미있게 그렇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시니어 강사 김순옥이라고 새로 들어온 강사입니다. 여러분, 올해는 코로나를 반드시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건강하시고 새해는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